안녕하세요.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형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유부녀가 외도를 하는 이유입니다. 어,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결혼이 오래도록 유지되기 위해서는 어, 배우자랑 소통을 잘해야 됩니다. 즉, 내가 가진 생각을 상대방이 오해를 하면 안 되고요. 상대방이 가진 생각을 내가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자연스럽게 설정이 돼야 오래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연애는 서로 그냥 주말에 만나서 영화를 보고 일상을 공유하고 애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정도로 지내면 되지만 결혼 후에는 현실적인 문제가 가장 큽니다. 외벌이, 맞벌이, 그리고 집안일 유무, 그리고 육아, 그리고 집 구매, 전세, 월세, 시댁이나 친정, 경조사 및 이벤트, 각자 위치에서의 취미 부자, 특기 부자, 자기만의 시간, 그리고 아이들 교육 문제, 이사 문제, 그리고 고정지출에 관련된 고민, 여행 횟수, 외식 횟수, 가지고 싶은 것 구매하기, 명품 사기, 친구 관계, 언니 관계, 동생 관계, 시누이 문제, 처형 문제 등등. 이 안에서 여자들은 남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싶고 의지를 하고 싶은데 그 부분이 충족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아마도 우울해지고 그 우울함이 외로움과 공허함으로, 결혼 후 허탈함으로 이어져서 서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를 만들 테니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상황을 현명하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아내가 나에게 평소에 잔소리하고 혼내고 화내는 부분이 과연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런지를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잘 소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게 안 되면 결국 바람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 상대는 전 남친, 전 썸남, 평소에 알고 있던 남사친, 동호회 동창회 오픈 채팅방, 직장 상사, 동료, 사장, 운동하는 코치, 게임으로 알게 된 남자, 친구의 지인, 오빠, 소개팅 웹, 원나잇 웹 등등. 그렇게 해서라도 자신이 공허한 마음을 채우, 채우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결론적으로 나 스스로 변화되는 자세를 가지지 못하고 놓치게 되는 시기가 길어지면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의지가 안 되는 그 감정 때문에 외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모든 상황을 악순환으로 만들 수밖에 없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잘 극복하고 싶다면 그런 아내의 마음을 돌리기 위한 노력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형이었고요. 다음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